초딩들 중에선 장신이었고요. 급발진해서 내가 보여준다 이 새끼들아 를 외치며 창문을 넘었고 넘어가기엔 성공을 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아이들의 우레와 같은 환호를 뒤로하고 문을 열기 위해 달려가던 중 우수관 커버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며 엄지손가락으로 착지를 하면서 엄지가 90도로 꺾여버렸던 거죠. 근데 그 당시엔 아드레날린이 뿜뿜하던 상황이었어서 아프지도 않았습니다. 예? 그럴 수가 있나요? 엄지손가락이 3배로 부었고 하늘에 향해야 하는 엄지손톱이 옆을 보고 누워있네요? 그 순간 잘못된 걸 직감하였고 잘못된 직감이 너무 늦었어요, 선생님. <laughs> 직감이 너무 늦으셨습니다. 아니 오늘 언니 집 오는데 네이버 지도를 켜고 왔거든요. 도착을 해가지고 언니 문 열어줘. 거기서 한 2분 동안 서 있는데 언니가 뭐 먹을 건지 물어보는 거야 카톡으로. 나는 아무거나 괜찮아. 근데 일단 문부터 열어줘 이랬는데 언니가 사진 보내면서 나 지금 여기 5분 동안 서 있는데 <laughs>
나 오들오들 떨면서 있었거든. 근데 너
그래서 내가 아니 여기가 어디지 언니? 이러고 <laughs> 그냥 봤는데 언니 집이 바로 옆집인데 담을 넘어야지만 언니 집에 도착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엄청 돌아서 가야 되는데 담을 하나를 넘느냐 엄청 돌아서 가냐 그 약간 인간에게 포기할까 살짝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남의 집에 왔는데 담을 넘으면 안 되겠지 하고 네이버 지도를 찾아가지고 열심히 갔다? 아 여기구나 하고 봤는데 앞에 담이 또 있는 거야. <laughs> 언니 나 못 참아. 나 진짜 담 넘어. 그러니까 언니가 진정해봐 금이야. <laughs> 아 일단 알겠어 하고 다시 이제 돌았어. 다른 데 가가지고 네이버 지도 보고 여기구만 하고 봤는데 또 담이 있는 거예요. 아까보다 낮은 담. 그래서 진짜 고민했어요. 아 넘을까? <laughs> 그래서 사진 찍어가지고 언니 나 진짜 못 참아. 나 못 참아. 나 여기 담 3개만 넘으면 언니 집이야. <laughs>
진정해봐, 금이야. 진정하고 마실 거 골라 했는데 아씨, 잠깐만, 난 밀크팅 이지랄.
<laughs> 진짜로 담을 넘으려고 담을 이렇게 딱 잡았어요. 제가 또 치마잖아요. 아 치마 입고 담 넘는 거 좀 그런가? 이렇게 딱 옆을 봤는데 아저씨가 담배 피다가 이러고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담 이렇게 잡고 있다가 진짜 났네 이러고 <laughs> 다시 유턴해가지고 <laughs> 돌아와가지고 대체 어디냐고요? 이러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대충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홍보를 했었어요. 제가 사연 라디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받아서 제가 인쇄를 다 해왔어요. 정말 읽어드리려고. 그다음에 적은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룰렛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다음에 한 6분 정도? 그 6분 중에 1등! 정말 개재밌다. 또는 와 감동 실화. 이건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다 라고 판단하에 1등을 뽑아서 치킨 기프티콘을 또 따로 드릴 겁니다. 그거라고.
그건 3,000원 썼는데 안 걸리면?
그러면은 심심한 위로. 자, 일단 첫 번째 분 뽑겠습니다.
<laughs> 아니 방금 이거 들어온 거야.
과연 첫 번째 손님은?
누굴까요? 띠르링.
오!
오! 역시 퍼센테이지가 크니까 잘 걸리는구만. 아, 이 노래 들으면 이제 내 친구밖에 생각 안 나요. 내 친구 중에 변비인애 맨날 저거 틀어놓고 있어. <laughs> 걔네 집 놀러가면 화장실에서 맨날 이 노래 들어. <laughs>
자, 노랭이가 될 것인가 파랭이가 될 것인가 그 둘 여기 사이 요 바유가 되면 진짜 대박이겠다. 그럼 진짜 드라마. 자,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어? 와! 어, 놀래라! 아, 나 진짜 사이에 있는 사람 될까봐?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유곽일 텐데요.
와. 읽을게. 돈통단 별을 기록님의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진으로 삼고 있는 방에 관해서 고민이 있습니다. 밤두목과 친한 분이 진행하시는 방송을 시청하는 투수입니다. 어느덧 투수가 되어버린 지 9개월이 넘어가는데 아무리 말을 해도 본진의 방장님이 투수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6시 10분이 되면 돈 내놔라, 수금 시간이다 라고 하시거나 수도세 아껴서 <laughs> 돈 내라. 시즌에는 수도세 걱정 없으니 돈 내라. 장마 시즌 수도세 걱정 없으니 돈 내라. 이제 나물 캐서 먹어야 합니다 라고 하면 그 나물도 팔아서 돈 내라 등등 다양한 돈통 취급을 하십니다. 제 취미는 위스키 먹는 것도 아껴서 돈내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가 정작 받는 호칭은 친구, 절친이라고만 말을 하십니다. 정말 너무하지 않나요? 근래 캐릭터가 분홍색 머리에 별명이 푸대린지인 스트리머분이랑 초콜릿 만드는 방송을 하셨는데 그분이 저희를 돈통 취급하니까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도 그런 취급하면 더 열심히 돈해야겠다라고 하니 절대 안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저희한테 그런 취급을 받고 싶으면 그쪽에 돈해라 라고 하시고 삐지시더라고요. 이건 진짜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진짜 스트리머가 싸가지가 없네요. 아니 닉부터 시작해서 아무리 저희를 돈통단이라 불러달라 해도 안 해주시니까 너무 속상합니다. 여기서 얼마나 더 무엇을 해야 저희를 돈통단으로 불러주실까요? 정말 깊은 고민입니다. 꼭 해결해주세요.
우리 별을 기록님 진짜 너무 속상하셨겠습니다. 일단 그것은 스트리머 엄마는 해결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금휘?
일단 제 생각인데요.
네.
왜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남일이 아닌 것만 같아요. 정말 제 일처럼 들었고요.
그럼 오늘 저희가 대신 한번 불러드릴까요? 크게.
야, 돈통 다니면 빨리빨리 그냥 네 마음대로 줄 수 있는 만큼 돈 가져와.
갖고 와, 이 새끼야! 야, 네가 갖고 있으면.
자, 다음 사연이에요. 바무지로 들어가. 안녕하세요. 의견이 궁금하여 글을 씁니다. 딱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녀와 5년간의 교제가 끝난 날이. 글을 쓰는 오늘도 밤 공기가 꽤 쌀쌀하네요. 그날처럼. 2월에 헤어져서 그런가 2월이 되니 가슴 한켠이 쓸쓸합니다. 누군 벌써 1년이 되는데 털어버리라고 하고, 누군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된다고, 누군 시간이 흐르는 대로 지내면 괜찮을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이야기도 잠시 위로가 될 뿐 뭔가 텅텅 비고 멍해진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헤어지고 3개월은 밥을 잘 안 먹어 10kg가 빠져 저희 어머니가 강제로 음식을 밀어 넣는 상황까지 생겼고, 아버지 따라 지방을 가끔 갈 때면 그녀와 갔던 여행지 쪽으로만 가면 멍한 채 지나가곤 했습니다. 아직 힘든 것 같습니다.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예전에 그녀가 헤어질 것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냐 라는 질문에 한 번은 무조건 잡아본다는 제가 했던 약속을 실천을 하지 못했다는 것을요. 아, 안 잡으셨구나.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지만 이미 그녀의 마음 한켠에 저는 없어진 걸 아니, 아이고 차마 말이 안 나오더군요. 그날 펑펑 울었죠. 마스크가 젖도록. 그날 가져간 선물도 옆에 두고 말해줘. 이 글을 쓰면서 생각과 고찰은 하는 것 같으나 극복은 덜 된 것 같네요. 다른 분들의 이별에 대한 생각, 극복, 고찰은 궁금해하면서 이 글을 끝내겠습니다.
아, 오래된 연인.
죄송하지만 금사장은 펜타 연애 전문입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저 같으면 조금 비참하더라도 힘들기 싫으니까 나는 한 번쯤은 잡았을 것 같거든.
원래 사실 헤어질 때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헤어진 게 맞거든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연애 조언이나 내가 연애할 때는 밑바닥까지 다 가보라고 얘기해요.
맞아.
모든 정 다 끝나고 얘를 그래도 사랑할 수 있어? 까지 질문하고 난 다음에 끝내거든. 붙잡아 보셨으면 좋겠어요.
1년이 지났대.
그래도 연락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힘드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제가 여자분이라면 미안해서라도 먼저 연락은 못할 것 같아요.
조금 늦긴 했는데 <laughs> 1년이면 조금 늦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이 제일 빠릅니다.
맞아요.
<laughs>
내일보다 오늘 빠르고 그 모레보다 내일이 좀 빨라요.
맞아요.
예. 사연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 사연 길이가 지금 이게 다 사연 길이야.
야, 고봉밥이네.
아, 진짜 고마워.
든든하네.
<laughs> 자, 음탕한 개구리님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시발점은 바야흐로 시발점이에요. 제가 6학년이던 시절로 돌아갑니다. 우선 썰에 앞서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최상층인 5층은 한쪽엔 교실, 한쪽은 옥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옥상에 가건물로 다목적실을 지어둔 구조입니다. 그림 참고.
이렇게 생겼대요.
어허.
학교 구로사파.
무튼 점심시간에 보통 운동장 앞에서 많이 놀았지만 운동장에서 놀기 좀 애매한 상황에서 다목적실 앞에서 많이 놀았어요. 어느새 흙먼지도 묻지 않고 같은 층이라 놀기도 편한 옥상에서들 많이 놀았는데 안전상의 이유로 옥상을 개방하지 않게 됩니다. 이게 사건의 발단이 되죠. 놀이공원에 빼앗긴 저희들은 어찌하면 저 문을 열고 들어가서 놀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진솔한 토론을 하던 중 화장실 창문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남자 화장실 창문으로 보면 바로 앞에 옥상 난간이 있어서 자꾸 넘어가면 오늘 제가 담을 <laughs> 넘을지 말지 고민한 것 같이.
화장실 사건.
문제는 화장실 창문 아래는 아무 안전장치도 없는 5층 높이 절벽과 같은 곳이었고 어지간한 성인 남성이라면 모를까 초등학생들 키로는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거리였습니다.
첩보영화 찍으세요?
무튼 <laughs> 그래서 점심시간마다 남자애들끼리 저 문을 뚫을 방법은 창문을 통해 난간으로 넘어가는 방법뿐인데 이건 자칫해서 떨어지면 그냥 요단강 익스프레스다. 양경 언니 말투야. <laughs> 양경 언니 말투야. 하니 마니 하면서 어느덧 6학년들 사이에선 마치 어느 이세계 용사물이나 아서왕 일대기 같이 화장실 창문으로 넘어가 다목적실 문을 여는 자가 용사가 되어 만인의 칭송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초딩들 중엔 저도 있었습니다. 그 나이대의 남자들이면 다 그렇지만 저도 그 당시엔 관종기가 오지던 시절이었습니다. 남들과는 다르게 당시 폭풍성장 중이라 초딩들 중에선 장신이었고요. 급발진해서 내가 보여준다 이 새끼들아 를 외치며 창문을 넘었고 넘어가기엔 성공을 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아이들의 우레와 같은 환호를 뒤로하고 문을 열기 위해 달려가던 중 우수관 커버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며 엄지손가락으로 착지를 하면서 엄지가 90도로 꺾여버렸던 거죠. 근데 그 당시엔 아드레날린이 뿜뿜하던 상황이었어서 아프지도 않았습니다. 예? 그럴 수가 있나요? 그땐 몰랐죠. 손가락이 심하게 다쳤을걸. 그리고 그 부상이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 줄은. 뭐 크게 아프지도 않은 거 보니 그냥 접질렀나 보다 하면서 옥상 문 쪽으로 의기양양하게 달려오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이들의 환호성이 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뭐지? 하면서 달려간 옥상 입구에 있던 건 아이들의 환호가 아닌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제 담임 선생님은 몇 분 안 계시던 남자 선생님으로 선생님을 보는 순간 의기양양은 어디 가고 바로 쭈글 모드로 전환되어 교실로 연행되었습니다. 밀고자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제 월담 소식을 접하시곤 식사하시다 마시고 바로 튀어오셨다 합니다. 밀고자라고 적었어요. 선생님께 한 소리 들은 후 그 시절 국룰 체벌인 복도에서 무릎 꿇고 손들고 서 있는 중에 그니까 아드레날린이 분비될 땐 아프지 않던 엄지손가락이 점점 아파오기에 왜 이렇게 아픈 거지?
90도로 꺾인 채로요?
하면서 보니 제 섬섬옥수 그중에서 으뜸으로 불리는 엄지손가락이 3배로 부었고 하늘에 향해야 하는 엄지손톱이 옆을 보고 누워있네요? 그 순간 잘못된 걸 직감하였고 잘못된 직감이 너무 늦었어요, 선생님. <laughs> 직감이 너무 늦으셨습니다. 평소 같으면 뿌잉하면 울었겠지만 당시 제가 있는 곳은 학교고 남자애가 학교에서 울었다간 무엇보다 견디기 힘들 오명을 쓰는 것이 두려웠던 저는 우선 울음을 꼭 참고 선생님께 버릇없이 어른 앞에서도 누워있는 손가락을 보여드렸더니 손가락이 싸가지가 없었네요.
아, 사춘기지, 그치. 사춘기 그때 슬 오지.
그대로 집에 계시던 어머니를 소환하였고 태어나서 처음 학교로 불려오신 어머님은 저를 보시고 맘스터치를 해주신 후 그대로 병원으로 끌고 가셨습니다. 물론 지금은 다행히 보통 사람보다 살짝 흰 정도로 치료가 되긴 했어요. 살짝 휘었어요.
아, 후유증이 있어요?
무튼 이 이야기가 모든 일의 발단입니다. 이게 발단이라고요? <laughs> 어쩐지 사연이 길더라.
아직 안 끝났어?
뿅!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 안 봐! 그래. 그럼 이건? 이것도 싫어? 그럼 보지 마세요! 이씨.